최근에 샤이니 온유가 개미는 오늘도 뚠뚠이라는 카카오티비 채널에 출연하였습니다. 미국 주식에 투자한 종목이 테슬라라고 밝혔는데요. 본인이 500만 원을 투자해서 5천만 원까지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예탁결제원에 따르면 2022년 9월 17일 기준으로 테슬라가 가장 많은 사람들이 매수한 금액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99억 달러로 11조 8천억 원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에 관심을 가지게 된 이유는 뭘까요? 테슬라는 그냥 단순하게 전기자동차 회사로 알고 있는 사람도 많을 텐데요. 참고로 테슬라는 광고비에 돈을 전혀 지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를 기반으로 홍보를 진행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 일론 머스크 인터뷰를 보면 본인들이 갖고 있는 그런 비전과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제 기억에 남았던 부분은 본인이 대학생 때 미래에 바꾸고 싶은 그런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 첫 번째는 인터넷이고요. 두 번째는 지속가능한 에너지, 그리고 세 번째는 항공산업, 우주산업이었습니다. 지구에 더 이상 살 수 없는 상태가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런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페이팔이라는 결제업을 시작으로 전기자동차, 자율주행 자동차, 그리고 스페이스X, 그리고 솔라시티, 크게 이 세 가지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사람들이 이런 테슬라의 비전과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은 모델 Y 전기자동차의 공장 사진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스페이스X에서 민간인을 태운 우주선을 무사히 지구로 귀환을 했다는 그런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원래 일론 머스크가 이런 문제로 힘들어했던 인터뷰가 있었는데요. 최초로 발사대에서 폭파가 돼서 3번 정도 실패를 했다든지 자금적인 문제를 직면을 했었고 눈물을 보이는 그런 인터뷰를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불과 1, 2년 안에 이렇게 다시 민간인을 태운 그런 사업을 성공을 시켰다는 것이 굉장한 놀라운 점이고요. 본인 말로는 수석 엔지니어가 해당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지 않아서 본인이 수석 엔지니어가 됐다는 그런 이야기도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가정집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한 모습이고요. 굉장히 미래를 앞서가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테슬라 주가는 739달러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것은 21년 9월 21일 기준입니다. 테슬라의 지분은 17% 정도 가지고 있고 재무적으로도 조금 개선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주가도 상당히 많이 올라왔다가 다시 횡보하고 있는 구간이고요. 재무도 원화를 기준으로 하면 20년 기준으로 37조 정도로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PER은 1192 정도로 굉장히 높은 수준이죠. 테슬라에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프리미엄을 많이 주고 투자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 분기 매출도 굉장히 상승세에 있고 당기순이익도 조금씩 개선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가장 큰 단점은 PER이 굉장히 높다는 점인데 매출이랑 당기순이익이 조금씩 개선이 되면서 350 정도로 조금 낮아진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런 세 가지 사업 말고도 자체적으로 AI 반도체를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본인들이 완성하고자 하는 그런 완전 자율주행 자동차 그런 거에 탑재를 하기 위함이겠죠. 그래서 21년도 2분기 테슬라 홈페이지에 있는 보고서에 의하면 완전 자율주행차 같은 그런 반도체를 인공지능을 만들기 위해서 각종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에 부착되어 있는 레이더에 의해서 그런 데이터를 수집을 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무튼 테슬라는 그런 단순한 전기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에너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서 노력하는 유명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미국 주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